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배우 전노민이 영탁에게 깜짝 대본을 보냈다. 이찬원 배우 역할 도전, 영화, 드라마, 팬분들 궁금증 급상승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영탁 매니저에게 얻은 특정 소식통에 따르면 얼마 전 배우 전노민이 영탁에게 전화 걸어 만나고 했습니다. 당일 영탁과 배우 전노민은 같이 저녁 식사했습니다. 식탁에서 전노민 씨는 영탁에게 한 대본을 주었습니다. 배우 전노민은 출연할 시트콤 대본이었습니다. 전노민 씨는 이 시트콤의 역이 영탁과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감독에게 영탁을 추천했습니다. 감독은 영탁 캐스팅 참여 동의했습니다. 전노민 씨는 영탁에게 대본을 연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영탁은 배우 전노민의 프로젝트에 감격했으며 도전해보겠다고 했습니다. 다른 뉴스, 가수 김희재가 신곡 따라따라와 포인트 안무 이름을 발표했다. 최근 뉴에라 프로젝트 인스타그램에는 따라따라와 포인트 안무 이름 발표, 김희재가 선택한 따라따라와 포인트 안무 이름은 인누와 춤으로 결정되었습니다라는 글이 게재됐다. 이어 선정자들의 명단이 발표됐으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라는 인사말이 덧붙여졌다. 함께 게재된 영상 속 김희재는 보랏빛 의상을 입고 아이돌 못지않는 꽃미모를 발산하며 당첨자를 발표하고 있다. 한편 김희재는 영탁이 프로듀싱한 따라따라와로 인기몰이 중이다. 영탁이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사월 이십삼일 가수 영탁 공식 유튜브 영탁의 불쑥티비에는 영탁 블로그 그저 하품만 가득했던 하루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앞서 영탁 팬들은 지난 삼월 십사일 미스터트롯 선 일 주년을 기념해 뜻깊은 선물했다. 코로나십구 시국이라 콘서트장에서도 떼창이 금지된 만큼 랜선으로 팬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모아 이불 랜선 떼창 영상을 제작한 것. 해당 영상은 영탁의 미스터트롯 선 일 주년, 트로트 가수 데뷔 오 주년에 맞춰 공개돼 의미를 더했다. 이날 영탁의 불쑥티비 측은 영탁이 해당 영상을 보는 모습이 담긴 브이로그를 공개했다. 팬들의 목소리가 나오자마자 울컥한 영탁은 영상을 보는 내내 눈물을 삼켰다. 영상이 끝난 뒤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던 영탁은 울컥한 목소리로 우리 백오십일 명께서 아주 그냥 깜찍한 이벤트를 했다. 오래오래 갑시다. 나도 오래오래 노래할 테니까. 너무 고맙다며 마음을 전했다. 한편 영탁은 지난 이월 신곡 이불을 발매했다. 현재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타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